예, 제목이 최고의 자아상, 자의식이 없는 자아상 이런 제목이고요. 본문은 예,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그리고 삼십일 절, 그 다음에 골로새서 삼 장 일 절로 사 절입니다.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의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그다음에 이제 넘어가서 삼십일 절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그다음에 이제 골로새서로 넘어가서 골로새서 삼 장 일 절로 사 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아멘. 예, 내가, 어, 나를 바라보는 시각이 자아상이라 그랬습니다. 근데 이제 수요일마다 지금 생각하는 것은 자아상의 혁명입니다. 예, 혁명이라는 것은 보통 두드려 부수고 새로 이제 고치는 건데, 남을 대상으로 해서 뜯어 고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나를 보는 시각을 이제 뜯어 고치자는 겁니다. 내가 나에 대한 이해, 예, 이걸 이제 성경 말씀으로 뜯어 고치겠다는 겁니다. 보통 인간의 세 가지 문제가 자아상 첫 번째 시간에 돈, 건강, 인간관계. 보통 이 세 가지가 그 외에도 있을 수 있지만 크게 보면 돈, 건강, 인간관계예요. 근데 이 문제가 해결되면 인간은 아무런 문제가 없이 잘 사느냐 하면 그렇지가 않아요. 이 문제가 해결돼도 삶이 변화되지 않고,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이 자기가 자기를 바라보는 정체성이 진리 위에, 하나님이 보시는 그 정체성 위에 정립되지 않으면 늘 이게 이제 행복하지 않고 바른 삶을 살 수가 없어요. 자기에 대한 이해가 잘못됐으니까. 예, 그런 거죠. 그래서 이 세 가지 문제가 다 해결되었어도 고통하고 아파하고 불행해하고 힘들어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이 돈, 건강, 인간관계 문제도 왜 자꾸 생기는가 하면 뿌리가 있어요. 그게. 그건 이제 겉으로 드러난 거예요. 돈, 건강, 인간관계라든가 어떤 꼭 세 가지가 아니더라도 우리가 겉으로 드러난 문제는 속의 뿌리가 가만 보면 자아상의 문제라는 거죠. 자기에 대한 이해가 잘못됐을 때, 예, 여러 가지 그게 이제 문제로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뿌리가 문제가 있으면 그 열매가 이제 문제가 있겠죠. 예. 어, 근데 나는 날 좋게 생각하는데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우리 속에는 잠재의식이라는 게 있죠. 그냥 내가 보통 때 나는 내 자아상 좋아. 그렇지만 잠재의식이라 그래가지고 무의식이라고도 얘기하는 이 잠재의식, 내 생각, 내가 막 생각하는 것 말고 또 깊은 그 생각 밑에 또, 예, 자, 의식이 또 있잖아요. 예, 내가 생각할 수 있는 수준, 그 아래로 내려가는 서 있는 생각이 또 있어요. 어, 나는 그래서 시간이 지나고 나면 나는 그때 이렇게 생각했다고 했는데 시간이 많이 지나고 나니까 아, 그게 아니었어요. 나는 그때, 어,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내 생각이 그때 좀 잘못됐었구나. 이거 시간이 좀 지난 다음에, 예, 생각, 깨달을 때도 있죠. 그때는 의식하지 못했어요. 내가 그걸 왜 그렇게 했는지 잘 몰랐는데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아, 내가 그때 그래서 그랬겠구나. 나는 그 의식하지 못하고 잠재의식 속에서 그런 말을 했다거나 그런 이제 행동을 했다는 거를 나중에 깨닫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예. 또는 그때는 의식하기에는 마음이 너무 건강하지 못한 상태이기 때문에 받아들이지 못하고 부인한 거예요. 아니야, 나는 그럴 리가 없어. 나는 그런 마음으로 그렇게 말하고 행동한 거 아니야. 했는데 나중에 시간이 오래 지나서 뭐가 건강해지고 마음이 건강해지고 뭐가 정리된 후에는 아, 맞아. 내가 그때 그런 마음으로 그런 동기로 그런 생각과 말과 행동을 한 거야. 그래서 내 인생에 그런 문제가 있었구나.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나의 자아상, 나에 대한 평가가 의식에서 비롯됐든지 이 잠재의식에서 비롯됐든지 간에, 예, 이 겉으로 드러난 문제는 이 내 속에 있는 이 자아상, 내가 나에 대한 나를 바라보는 그 시각 또는 뭐 의견이라 그랬죠.
네 의견이 뭐야? 그렇게 하잖아 우리가. 근데 내가 나에 대한 의견이 뭔가 지금 삐뚤어져 있거나 잘못돼 있으니까 그게 이제 잘못된 문제로 터져 나온다는 거예요. 예. 건강에 대한 문제, 돈 문제도요. 이게 뭔가 자아상의 문제가 있을 수 있고요. 건강에 대한 것도 물론 우리가 이제 약한 문제가 있잖아요. 근데 제가 며칠 전에 어떤 책에 보니까 어떤 분이 당뇨가 있는 거예요. 열 살부터 당뇨가 있었는데 이게 그리스도 안에서 아주 그렇지만 그 사람은 건강하게 살아요, 사는 거예요. 그거를 예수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리스도 안에서 바른 정체성을 가지고 당뇨를 늘 잘 이겨내면서 건강하게 살고, 자기 딸도 유전적으로 열두 살부터 당뇨가 나타났는데 그거를 그리스도 안에서 바른 정체성을 가지고 딸이 힘들어하지 않고 좌절, 절망하지 않고 아주 건강한 그 생각을 가지고 건강한 정체성을 아버지가 심어주니까 딸이 이제 식이요법, 건강요법 이런 것들을 통해서 아주 건강하게 주님을 위해서 아름답게 힘있게 살아가는 그런 제가 책을 좀 한 부분을 제가 이제 읽었습니다. 이제 그런 거죠. 예. 그러니까 이제 정체성이 잘못되면 이제 자꾸 이제 나는 허약해, 나는 건강에 문, 아유 나는 약해, 아, 나는 언제 죽을지 몰라 이러면서 막 여기에 막 그 시달리면서 그 밑에서 음? 예, 막 어렵게 되는 거죠. 인간관계의 문제는 보통 그래요. 사랑받지 못하는 나, 쓸모없는 나, 환영받지 못하는 나, 예. 뭐 이렇게 나는 사랑받을 자격이 없어, 나는 사랑받을 만한 가치가 없어, 뭐 이제 이런 것들이 예, 열등감. 예. 예. 내 뭐 살아서 뭐야 이제 이런 잘못된 자기 자신에 대한 이 시각, 예? 자기 자신에 대해서 잘못된 의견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잘못된 자기에 대한 정체성, 정의를 잘못 내리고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어, 우리의 인생의 거의 대부분이 이 자아상이 바로 서야 된다 하는 거예요. 아니면 성경은 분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로 우리를 죄를 씻어주시고 우리를 의인으로 만들어주셨는데 계속 나는 죄인이야, 죄인이야. 자꾸 죄의식, 뭐만 잘못되면 아, 내 죄 때문에 그렇지. 내가 죄를 지어서 이런 벌을 받지. 내가 죄를 지어서 이렇게 자꾸 안 좋은 일이 일어나는 거야 하는 식으로 이제 문제가 이제 자꾸 자기 자신은 문제가 있는 사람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사람으로 자꾸 그렇게 보는 거예요. 오늘 이제 생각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나를 기뻐하시지 않는 게 아니라 그 반대라는 걸 이제 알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때로 뭘 원망하는 게 있잖아요. 원망 불평은 누구를 향한 거라고 그랬습니까? 환경을 원망한다. 왜 이런 환경을 주셨어요? 예. 왜 나를 고쳐주시지 않고 나를 왜 이렇게 자꾸 아프게 하세요? 하나님께 문제가 있는 것처럼 하지만 결국 내 생각에 문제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참 정체성은 뭐냐 하면요. 음, 그래서 오늘 제목이 아까 뭐라고 했냐면 최고의 자아상이라고 그랬습니다. 자기 자신을 문제가 있는 나로 보는 것이 아니라 최고의 자아상으로 봐야 돼요. 그래서 우리의 참 정체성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의 정체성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어요, 내가. 그리스도 안에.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를 볼 수 줄 알아야 돼요. 오늘 다 이해 못 하셔도 돼요. 이제 계속 말씀해 드릴 거니까. 여기 보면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의 정체성. 근데 여기 어, 그게 참 내 참된 장, 정체성이죠. 근데 또 어떻게 잘못 이해하기 쉽냐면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의 정체성, 그러니까 또 나, 나, 나라는 게 들어가잖아요. 예. 그리스도 안에 거기까지는 괜찮은데 또 나의 정체성, 내가 들어가니까 또 어, 내가 또 나를 또 바라보는 거예요. 근데 보통 사람들이 나를 바라보면, 나만 바라보면 어떻게 될까요? 예, 자꾸 문제가 생기고 내는 약하죠. 나는 뭐 자관 온전치 못한 부분이 많잖아요. 그러면 또 내가 나를 보면서 또 문제가 많은 나, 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를 잘 바라봐야 됩니다. 그래서 최고의 자아상은 자의식이 없는 자아상이라 그랬어요. 자꾸 자기를 보는 거예요. 또, 또 그리스도 안에 해놓고 또 그거는 또 조금 이렇게 제쳐놓고 또 자꾸 어, 나. 예. 예. 우리가 이제 전에 말씀드린 영, 우리의 속에 우리는 영, 혼, 육 이렇게 이제 그런 존재거든요. 이제 영과 육 두 개로 보기도 하지만 영혼 육 이렇게도 보거든요. 영혼 육, 영혼 몸이란 말이에요. 근데 몸은 어떻게 된다 그랬습니까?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이제 새 것을 받는다 그랬습니다. 새 것을. 지금은 어때요? 날로 후패해진다. 즉 계속해서 노화되고 낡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잘 관리를 해야 돼요. 몸을 너무나 함부로 대한다든가 한다든가, 또는 몸은 이게 뭐 영적인 것이 아니니까 악하다는 생각을 좀 할 수가 있어요. 이놈의 몸뚱아리, 이놈의 몸뚱아리, 아 이거 뭐 썩어질 거 뭐, 아, 이거 뭐 언젠가 뭐 무덤에 들어가서 썩어질 거 뭐, 이렇게 하면서 몸을 함부로 취급하는 것도 안 돼요. 몸도 나라는 존재죠. 그래서 몸은 잘 관리를 해야 됩니다. 근데 이제 우리의 영, 혼, 몸 중에 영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기 때문에 영은 새로워졌어요. 근데 혼은 어떻게 되냐면은 계속 그리스도를 닮아가도록 자꾸 이렇게 성화의 과정을 밟아야 됩니다. 네. 근데 이제 에, 우리는 보통 혼을 내가 생각하고 내가 느끼고 이런 것들을 보통 나라고 생각을 해요. 예. 근데 우리가 집중해야 될 대상은 뭐냐면요, 우리의 영입니다. 우리의 영. 이게 진짜 나예요, 본질적으로. 예. 왜냐하면 이 혼은 이제 우리가 그것도 쉽지 않지만 혼은 날씨처럼 가만히 있어도 느껴지는 거예요. 예. 혼은 예. 여러 가지 연구를 하고 분석을 하면 내가 깨달을 수 있는데 뭐가 어렵냐면은요, 우리의 영이에요. 영. 영은 느껴지지도 않아요. 예. 영은 보이지도 않아요. 느껴지지도 않아요. 그래서 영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의 모습을, 내가 나의 모습을 볼 수 없다 그랬죠. 거울을 통해서 봅니다. 항상. 야, 나 여기 뭐 묻었나? 여기 얼굴 괜찮아? 다른 사람 통해서 하죠. 손가락에 눈, 눈이 있으면 여기 보고, 어? 여기 뭐 묻었구나. 예. 저도 지금 이빨을 빼가지고 좀 아픈데 여기 어떻게 됐나? 피가 좀 멈췄나? 예. 보입니까? 거울을 통해서 봐야 되죠. 손가락에 눈이 있으면 좀 편할 것 같기도 한데, 그런데 불편하겠죠. 조금만 하면 눈이 아야 아야. 그래서 손가락을 입에 탁 넣어보면 이제 보일 텐데, 아무튼 이 뭐를 통해서 나를 보듯이 내 영도 뭘 통해서 볼 수 있다 그랬죠? 영은 오직 이게 혼과 육과 달리, 육은 진짜 뭐 딱 꽂으면 아프고 딱 닿으면 딱 느껴지니까 또 알 수 있죠. 똑똑 다 보이고, 영은 보이지도 않고 느껴지지도 않고. 그래서 내 영의 상태, 이게 내 영이 나의 본질이란 말이에요. 이게 진짜 나의 본질적인 나란 말이에요. 근데 이게 안 느껴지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말씀을 보고 이제 나의 정체성을 세워야 돼요. 근데 우리는 자꾸 이 혼적인 내 혼을 보면서 자꾸 나를 이제 본다는 거죠. 음. 그러면 이제 혼을 바라보는 혼적인 것을 옮겨져서, 혼이라는 것은 내가 이제 세상의 어떤 의견이라든가 내 인간의 판단과 기준으로 나를 보는 거예요. 지난주나 지지난주에 생각한 대로 내 정체성을 왜 잘못됐냐면 내가 나를 보는 의견, 그거는 말씀을 통해서 바로 되면 되는데 보통 아이고 못났나, 뭐 했나, 그리고 어릴 때부터 들은 게 있어요. 주변에서. 예, 꿀밤, 아이고 이것도 하나 못하고, 아이고 바보야 그러기도 하고, 너는 뭐 제대로 하는 게 뭐가 있냐, 어? 니는 왜 사람이 그 모양이냐, 뭐부터 시작해서 니는 뭐 어떻게 그렇고 막 주변에 의해서 환경에 의해서 살아오면서 여러 가지 내가 실패하고 넘어지고 자빠지고 이런 것들에 의해서 내가 나를 바라본다 이거예요. 이게 이제 혼으로 나를 바라보는 거죠. 내 혼적인 모습이에요. 그런데 성경을 이제 오늘 보시면 진짜 내 진정한 생명은 이제 어떻게 됐냐 이거죠. 그래서 우리가 거기서 눈을 떼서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돼요. 왜냐하면 오늘 말씀에 보면 골로새서에 보면 진짜 진짜 나는 누구 안에 감춰져 있다 그랬습니까? 골로새서에 그리스도 안에 감춰져 있다 그랬죠. 예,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내가 진짜 나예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내는 어떠냐? 이제, 이제 오늘 아마 그 정도만 해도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 오늘 다 설명하려면 시간이 많을 것 같고, 어, 벌써, 예. 내가 보통 한 이십 분에 맞추는데 벌써 뭐 다 시간이, 예. 그래, 이제 일단 한 대까지. 왜냐하면은 이게 좀 길게 하니까 이게 카톡에 잘 안 올라가더라고요. 또 올리는 방법도 있지만. 그래서, 예, 그래서 내가 누군가를 알고 싶잖아요. 예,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면, 예, 일단은, 예, 아담과 하와가 이제 오늘 이 말씀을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않았다 그랬죠. 이게 왜 그랬을까? 아, 오늘 자세히 준비했는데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이렇게 한번 보자는 거예요. 오늘. 그들은 처음에 하나님만 바라보느라고 자기 자신을 바라볼 겨를이 없었어요. 자신을 바라볼 필요도 없었고 그냥 하나님만 바라봤어요. 하나님만 바라봤어요. 그래서 죄를 짓기 전에는 이들은 이제 이제 의인이었죠. 무슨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었던 거죠. 어, 여러분, 그 너무 뭐 텔레비전 드라마를 집중해 있으면요, 뭐 밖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누가 불러도 막 몰라요. 책에 너무 집중을 한다거나 자기가 재밌는 것에 너무 집중했으면 다른 사람이 막 불렀는데도 못 알아듣는 거야. 옆에 가지고 탁 치면서 야, 뭐해? 안 들려? 그럼 어? 그러면서 이제 할 정도로 우리가 집중하듯이 그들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을 바라보느라고 자기들에 대해서는 모르는 거야. 마치 아기가 예, 아직 자기에 대한 의식이 없죠. 근데 엄마가 아유 예뻐, 아유 착해 자꾸 그러면은 엄마의 그것을 이제 바라보느라고 예, 엄마 애는 그거를 엄마를 통해서 자기를 보는 거예요. 그죠? 아직 자기가 자기를 볼 줄 몰라요. 근데 엄마만 이제 엄마가 해주는 말을 통해서 자꾸 이제 자기가 되듯이 여기 골로새서 삼 장 일 절을 보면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구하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뭐라고 되어 있죠? 찾으라고 되어 있어요? 구하라고 되어 있어요? 찾으라.
찾으라.
예. 근데 이 찾으라는 단어가 뭐랑 똑같냐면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하는 거와 같은 단어예요. 예. 그들은 예. 왜 거기를 찾아야 됩니까? 왜 위의 것을 찾아야 되죠? 그리스도가 지금 어디 계세요? 위에 계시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잖아요. 근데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우리의 생명이 감춰 있다 그랬어요. 그럼 우리는 어디에 있습니까?
그리스도.
그리스도 안에 있는데 우리는 진짜 어디 있어요? 그리스도는 어디 계세요?
하나님.
하나님 우편에. 그럼 우리는 어디 있어요? 우리의 영적 위치는, 나의 영은 예, 하늘에 앉아 있는 거예요. 내 영적 위치는. 그러니까 이게 내 신분이고 내 영적인 위치를 알아야 돼요. 영은 어떻다 그랬죠? 느껴지지도 않고 보이지도 않아요. 우리는 자꾸 혼적으로 어, 난 여기서 있는, 여기에 있, 있는 거 맞죠? 근데 여기에 있는 나만 보면 안 되고 나의 진짜 생명, 나의 진짜 본질은 어디에 있어요? 하늘에 있다는 말이에요. 그래 나의 위치와 영적 신분, 그 위치가. 그래서 땅의 것을 구하지 말고 하늘의 것을 구하라. 그 뭐 학교도 다니지 말고 직장도 다니지 말라는 것이 아니, 아니라는 것은 뭐 수요일 날 나오시는 분 정도면 아시겠죠. 예. 그래서 위의 것을 찾으라. 정체성과 비교해 보면 나의 정체성은 예, 땅에 있는 것으로 찾는 게 아니라 이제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을 찾아야 되겠죠. 예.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져 있고, 예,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져 있다. 예. 하나님 안에 감추어져 있다. 그리스도와 함께. 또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도 맞고요.
왜냐하면 내가 미국에 살고 있으면 미국에 있는 그 어떤 혜택을 누리려면 미국에 있는 그 시스템을 자꾸 따라서 살아가야 되겠죠. 예. 미국에 살면서 저기 뭐 예를 들면 러시아의 시스템을 따라서 살아가면 이게 안 맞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땅에 살지만 하늘나라로 우리의 위치가 바뀌어졌어요. 위로부터 났다 그랬거든요. 네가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그랬을 때 그 요한복음 삼 장의 그 밑에를 보면 위로부터 나지 않으면 그랬어요. 우리는 위로부터 났어요. 우리의 태어난 지점이 예, 위라는 거예요. 그런 우리의 생명도 하나님 안에 있어요. 그래서 막 미국 국적 달라고 막 원정 가가지고 거기서 막 애 낳고 그래가지고 막 그런 게 거기서 미국에서 날라고 막 미국에 있는 것을 혜택을 누리려고 막 그런 거잖아요. 근데 우리는 위로부터 났어요. 우리의 생명이 위로부터 하나님께로부터 났고 우리의 생명은 하나님 안에 감추어져 있기 때문에 하늘나라의 시스템을 추구해야 되고 그런 뜻이죠. 하늘나라를 시스템을 추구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는 정체성으로 보면 진짜 나를 알려면은 내가 어디 있어요? 내 정체성은 어디에 있어요? 하나님 안에, 하나님 우편에 앉아 있다는 것을 이제 그게 더 구체적인 것은 이제 다음에 또 이제 배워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창세기를 보면요. 하나님이 이제 세상을 만드시면서 다른 거 다 만드시고 뭐라 그러셨어요? 항상 다른 거 만드시면서 보시기에 좋았더라, 보시기에 좋았더라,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렇게 하셨죠. 이제 둘째 날은 안 하셨지만 그거는 이제 둘째, 셋째가 합, 합쳐서 그런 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근데 삼십일 절에 인간을 만들어 놓으시고는 어떻게 하셨어요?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이 말은 인간을 만들고 나니까 그 인간 때문에 심히 좋았다는 거예요. 심히 좋았다. 하나님 보시기에 나는 심히 좋은 존재예요. 예, 이제 이걸 봐야 돼요. 근데 많이 이게 이제 막 굳어 있단 말이에요. 내가 뭐 보시, 보기에 좋은 존재일까? 거울을 봐도 때로는 자기 정체성이 잘못되어 있으면요, 거울도 보기 싫어. 내를 보면은 아이고 이 꼴도 보기 싫은, 막 자기 자신이 막 이렇게 꼴 보기 싫은 존재고, 아이고 그냥 막 쓸모없는 존재고, 이게 뭐 이런 뭐 내가 뭐 이런, 이런, 이런단 말, 이럴 수 있단 말이에요. 그죠? 열등감이 심하고 그러면 아, 누구처럼 참 됐으면 좋겠는데 나는. 근데 진실은 뭐예요? 여러분, 하나님 보시기에가 첫날부터 강조한 게 뭐예요? 하나님이 보시는 게 진짜 나잖아요. 나는 나를 잘못 볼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나를 어떻게 보신대요? 심히 기쁜 존재, 기뻐하시는 존재, 심히 좋은 존재예요. 그래서 스바냐 삼 장 십육 절인가 십칠 절부터 보시면, 예, 하나님이 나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여 하시며 잠잠히 나를 사랑하시는도다. 우리가 자식 낳아놓고 또는 손자 보면서 아 진짜 막 쳐다만 봐도 좋지요. 예, 어릴 때 커도 그렇지만, 예. 나는 찬영이, 준영이, 여경이 사진 보면서 야, 저 보면서 막 좋거든요. 예, 자식이니까. 예. 하나님이 우리를, 나를 보시면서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담과 하와는 어떤 자아상을 가졌을까요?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심히 좋았다 하는 말씀을 아담 하와도 들었겠지요. 아담 하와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럼 이제 결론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 나를 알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이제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제가 반지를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제 만들어 줄 건데 아직은 안 보여져. 만들어 줄 건데 어떻게 만들어 줄 거냐면, 제가 이제 반지 지금 반지를 끼고 있는데 내 반지와 같은 모양으로 만들어 줄 거예요. 그러면은 어? 어떤 반지일까? 알려면 뭘 보면 돼요? 제가 지금 끼고 있는 반지를 여러분들이 와서 보면, 아, 이런 모양으로 반지를 만들어 준다는 거구나. 이야, 멋있네. 이렇게 하듯이 나를 보려면 어떻게 하면 되죠? 하나님이 우리의 형상대로 만들자 이랬잖아요. 우리의 모양대로 만들자 그랬으니까는 타락한 우리의 모습은 참 그런데, 내가 예수 믿고 십자가의 보혈로 죄사함 받고 새로운 피조물로 만들어졌다 그랬잖아요. 고린도후서 오 장 십 절에 십칠 절에 예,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음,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이전 것은 지나갔다는 거예요. 인간의 모습, 세상적인 그 모습, 예, 세상의 평가, 그런 것들은 다 이제 죽어지고, 예, 그리스도와 함께 오늘도 골로새에 죽었고 다시 새로운 태어난 존재.
음,
그게 누구의 형상이죠? 하나님의 형상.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존재예요.
음,
예. 하나님의 형상. 그다음에 이제 고린도후서 사 장 이 절에 보시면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라 그랬어요. 우리가 새로 지음을 받을 때 그리스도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어요. 예.
그럼 이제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신가? 어떤 성품과 어떤 모습인가? 어떤 분이신가를 보면 내가 이제 어떻게 지어졌는가를 알 수 있죠. 이제 이거를 이제 오늘 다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그래서 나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어요. 하나님이 얼마나 선하고 아름다우세요? 예수님이 얼마나 선하고 아름다우세요? 우리가 그런 존재로 지음받았어요. 내 영이. 이제 이걸 깊이 알고 이제 내 혼이 이제 점점 내 영을 그렇게 지음받은 그리스도의 모습을 따라서 내가 이제 점점 점점 이제 변화되어 가야 되는 거, 내 영에는 예, 내 존재는 그런 존재라는 것을 일단 오늘은 그렇게만, 예, 더 깊은 내용은 예, 또 다음 주, 또 다음 주 해서 계속 설명해 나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